가장 중요한데 가장 많이 놓치세요. 그래서 선뜻 받거나 포기하기도 합니다. 협상도 하지 않고요. 바로 지원자만큼이나 회사도 여러분의 채용을 원한다는 것입니다. 보통 경력직은 티오가 한 명이죠. 가장 적합한 한 명을 뽑습니다. 채용 기간은 최소 두 달 이상이 소요되죠. 서류 보고 면접 보고 네, 협상하고요. 회사에서도 상당한 에너지와 자원을 쏟습니다. 그런데 여러분이 취소를 했어요. 다시 해야 돼요. 서류부터 면접, 협상까지 두 달 그 이상을요. 그래서 회사에서도 여러분이 오기를 진심으로 원해요. 서류에서 수십 배, 수백 배의 인재를 걸렀습니다. 그리고 면접에서 최소 삼 배수 이상을 걸렀어요. 그리고 가장 적합한 지원자 한 명을 협상 테이블에 앉혔습니다. 근데 그분이 거절을 했다? 네, 상당한 손해겠죠. 채용이라는 건 같이 일할 동료를 뽑는 과정이에요. 그 가운데 여러분이 이 프로세스에 맞췄다라는 건 여러분이 동료가 될 수 있다는 확신을 회사한테 주었다는 것입니다. 그러니 여러분 너무 협상에서 위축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. 아무리 연봉 통보라고 하지만 네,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만큼 경직되거나 일방통행이지 않습니다. 회사도 여러분도 둘 다 채용이 성사되길 원한다면요.